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341장 십자가를 내 가지고입니다. 이 시간 함께 1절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십자가를 내 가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 복을 받겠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욥기 30장 1절로 15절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나보다 젊은 자들이 나를 비웃는구나. 그들의 아비들은 내가 보기에 내 양떼를 지키는 개 중에도 둘만하지 못한 자들이니라. 그들의 기력이 쇠잔하였으니 그들의 손의 힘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으랴. 그들은 곧 궁핍과 기근으로 인하여 파리하며 캄캄하고 메마른 땅에서 마른 흙을 씹으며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짠 나무를 꺾으며 대사리 뿌리로 먹을거리를 삼느니라. 무리가 그들에게 소리를 지름으로 도둑같이 사람들 가운데에서 쫓겨나서 침침한 골짜기와 흙구덩이와 바위굴에서 살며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부르짖으며 가시나무 아래에 모여 있느니라. 그들은 본래 미련한 자의 자식이요 이름 없는 자들의 자식으로서 고토에서 쫓겨난 자들이니라. 이제는 그들이 나를 노래로 조롱하며 내가 그들의 놀림거리가 되었으며 그들이 나를 미워하여 멀리하고 서슴지 않고 내 얼굴에 침을 뱉는도다. 이는 하나님이 내 활시위를 늘어지게 하시고 나를 곤고하게 하심으로 무리가 내 앞에서 굴레를 벗었음이니라. 그들이 내 오른쪽에서 일어나 내 발에 덫을 놓으며 나를 대적하여 길을 에워싸며 그들이 내 길을 헐고 내 재앙을 재촉하는데도 도울 자가 없구나. 그들은 성을 파괴하고 그 파괴한 가운데로 몰려드는 것 같이 내게로 달려드니 순식간에 공포가 나를 에워싸고 그들이 내 품위를 바람같이 날려버리니 나의 구원은 구름같이 지나가 버렸구나.
찬란했던 시간은 지나가고 이제 고통스럽고 비참한 시간으로 돌아옵니다. 현실입니다. 무엇보다 참기 힘든 것은 현실 속의 고통도 있지만 자기를 향해 입술을 삐죽이며 조롱하는 무례한들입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런 이들은 언제 어느 곳에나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풍족하고 평안했던 때를 회상했던 욥은 이제 그러나 라는 말과 더불어 고통스러운 현실로 돌아오게 됩니다. 우리가 원하는 바는 풍족하고 평안했던 시절이 그리고로 연결되어 지속되는 것입니다. 평안하고 부유하고 좋았던 그 시간이 계속 이어져 영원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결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무리 젊고 힘있는 소년과 용사라도 어쩔 수 없이 피곤해지고 넘어지는 곳이 세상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주어진 현실의 상황에서 어떻게 살아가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극심한 고통보다 더 한탄스러운 것은 욥을 비웃는 자들이 누가 보기에도 비천한 자들이라는 사실입니다. 함부로 단정하는 것은 위험하지만 다른 사람에게 험한 말을 하며 위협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그 안에 비천함이 가득한 사람들입니다. 그 마음에 포도와 무화과가 있는 사람에게서는 아름다운 것이 나오고 가시가 가득한 사람은 다른 이를 찌르게 되기 마련입니다. 가시와 찌르는 것으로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있다면 그를 긍휼히 여기시길 바랍니다. 그의 마음에 선한 것이 없기 때문에 그의 영혼은 결코 선하고 아름다운 것에 가까이 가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비천한 자들이 함부로 행동합니다. 말로 힘들게 할 뿐 아니라 거침없이 악한 행동을 욥에게 가합니다. 한때는 욥을 두려워하며 존귀한 자로 대했는데 이제는 욥을 때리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바뀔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나 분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약하고 가난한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천시받는 것이 세상의 현실입니다. 또한 하나님께 온전한 사람이 세상에서 미움을 받는 건 역시 당연한 현상입니다. 나만 억울하게 고통을 당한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세상은 원래 악한 곳입니다.
세상에서 고통과 미움과 환난을 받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악한 세상 가운데 살아가야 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담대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담대할 수 있는 명확한 근거가 있습니다. 그것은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미 승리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성령과 능력을 주셔서 넉넉히 이기게 하십니다. 그저 우리는 담대히 승리의 길을 따라가면 됩니다. 악한 자들이 자신을 대적하고 압박하는 그 상황 속에서 욥이 더욱 한탄할 수밖에 없는 것은 그를 도와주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를 향해 미소 짓고 희망을 얻었던 수많은 사람이 한순간 그에게 등을 돌렸습니다. 누구도 그를 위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이 세상에서 무언가를 기대한다면 그 기대는 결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반대로 일하십니다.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게 하시고 인내와 연단을 배우게 하시며 마지막에 새로운 소망을 가지게 하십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존중받을 때는 우리가 매우 뛰어나고 엄청난 것을 소유했을 때입니다. 하지만 그런 때는 그리 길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대체로 이 세상의 조롱과 비난을 받습니다. 이것을 이상히 여기지 마십시오. 세상에서 뭔가를 기대하지 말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인내함으로 주 안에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